광진구 을 지역은 보수 진영에게 단 한 번도 자리를 내준 적이 없는 전통적인 진보 성향 강세 지역인데요. 이번 총선에서도 또 한 번 그 바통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십오 대부터 십구 대까지 단 한 번도 보수 진영이 깃발을 꽂지 못한 광진을 지역. 더민주당 추미애 의원은 이곳에서만 사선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새누리당 정준길 예비후보는 지난 총선에 이어 또 한 번 추미애 의원의 아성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정 후보는 서울지검 중수부 검사 출신으로 현재 광진을 지역 새누리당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는 지역 발전을 위해선 새로운 인물이 등장해야 한다며 자신이 그 적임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광진 발전을 위해서 변화와 교체가 필요하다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음, 이 지역은 새누리당 여권 성향의 후보가 단 한 번도 당선된 적이 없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변화의 핵심에는 이제 여권의 어떤 후보로 한번 바꿔볼 필요가 있지 않냐.
더불어민주당 김상진 예비후보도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 청와대 행정관을 지냈고 현재 건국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겸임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교육과 문화 발전에 힘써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이바지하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광진구가 이십여 년 동안 무엇이 변했느냐라는 주민들의 여러 가지 목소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광진구가 여러 가지 생활 여건을 높이는 방향의 교육, 문화 중심의 그런 도시로서 발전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국민의당 황인철 예비후보도 출마의 뜻을 밝혔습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 통치사료 비서관을 역임했고 국가정보원 서기관과 추미애 의원 공보특보로 활동했습니다. 그는 광진구 지역이 종세분화 과정에서 불리하게 적용받았다며 국회에 진출하면 종상향과 관련한 법안을 만들겠다고 공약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종을 세분화하는 과정에서 광진 지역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불이익을 받았습니다. 제가 국회에 가면 반드시 이 문제부터 최우선적으로 뛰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진보 세력이 우세했던 광진을 지역. 이번 총선에서 진보 진영이 또 한 번 수성할 수 있을지 아니면 역대 처음으로 보수 진영이 바통을 넘겨받을지 벌써부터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조성협입니다.